오늘 말씀이 자존, 선재, 편재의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하나님의 대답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자존, 선재, 편재하시는 영이십니다. 오늘 말씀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부르심의 말씀. 여호와는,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 목자가 되시니 내가 부족함이 있을 수가 없으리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존, 선재, 편재의 하나님, 전지전능의 하나님, 무소부재의 하나님, 천지의 절대 주재가 되시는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목자시다 이겁니다. 선한 목자 되신다, 그런 말씀. 절대 주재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의 선한 목자가 되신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나에겐 부족한 게 있으면 이상하죠. 바로 여러분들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니 여러분들에게는 아무런 부족함이 없습니다. 느끼실 겁니다. 아무런 부족함이 없습니다. 뭔가 내가 생각하기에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나를 먼저 돌아보십시오. 이게 내가 잘못 생각해서 부족하는 거로구나 하는 답을 금방 받으실 겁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했다고, 왜 그렇게 욕심을 냈나 하고 돌아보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오늘 본문의 말씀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여기서는 이스라엘 교회를, 이스라엘 민족들을 너라고 하셨지만은 모든 성도를 얘기합니다. 내가 모든 성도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동행하시면서 보호하신다, 그런 뜻이에요. 보호하며 너를 이끌어 너를 인도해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오게 하겠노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대신 내놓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실 게 있겠습니까? 모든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동행하심으로 기뻐해야 할 뿐만 아니라 자존, 선재, 편재하시는 하나님은 이렇게 끝까지, 끝날까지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리라 그러셨어요. 마태복음 28장 뒷부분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똑같은 말씀을 하시죠. 세상 끝날까지 내가 항상 너와 함께 하리라. 항상이에요, 항상.
이 오늘 말씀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존선재 편재의 영이신 하나님께서 나와 항상 함께 하시고 끝날까지 함께 하실 것이다. 그러셨어요. 근데 왜 하나님이 안 보이십니까? 영이시니까요. 왜 영을 하시는데요? 우리처럼 육신을 하고 계시지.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천지보다도 크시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야지 말이 맞죠? 130억 광년 떨어진 곳에 있는 별을 볼 수 있는 망원경이 지금은 제일 좋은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망원경으로 우리가 본다고 그런다면, 만약에 하나님이 육신을 가지고 계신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육신 중에서 어디 손가락이나 하나 볼 수 있을지, 소매자락이나 볼 수 있을지, 워낙 크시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영으로 계시기를 참 잘하셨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으니까요. 전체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들을 수 있고 만날 수 있고 그 손 잡고 따라갈 수 있고. 근데 영이 아니셨더라면 큰일 날 뻔했죠. 우리는 전부 죽어 없어졌을 겁니다. 그러면 지금 그 하나님, 우리들의 그 하나님 어디에 계십니까? 응? 내가 항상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 그 예수님, 그 하나님이 천국의 성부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셔서 성부 하나님의 보좌관이 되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나한테도 있고 너한테도 있고 여기도 있고 미국에도 있고 다 그러냐 그런 말씀입니다. 응? 영이시니까 예수님이 육이라 여기와 계실 땐 육이었지만 그렇게 여기 저기 거기에 계십니다. 우리의 어디에나 계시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죠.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을 제게 보여주세요. 그러면 제가 거기서 하나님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응? 만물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만물 만사 속에 하나님은 계십니다. 왜? 영이니까. 영이니까 그렇게 작은 곳에도 들어가 계실 수 있고 그렇게 큰 곳, 천지도 다스리실 수도 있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는 방법은 눈을 꼭 감고 기도하십시오. 마음속에 하나님이 보일 때까지 기도하십시오. 관심을 가지고. 그 손이 만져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편재하십니다. 편재, 고루고루 어디에나 그런 뜻이 계신다 이것이. 우리 눈이 머무는 곳 다 하나님이 만들고 섭리하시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거기도 하나님이 의당 계실 수밖에 없고, 우리의 생각이 미치는 그곳, 그 모든 곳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늘과 땅, 바다, 그리고 그가 경영하고 있는 환경, 이 모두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이요, 또 섭리하고 계신 것이요, 또 그러니까 거기에 그 모든 곳에 이미 하나님은 영으로 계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셔야 돼요. 어디에나 계신 그 하나님. 내가 어디로 가든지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내 손목 잡고 가시니까 그 하나님을 만나셔요. 육신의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그 하나님이 안 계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것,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그곳에 하나님은 언제나 계셔왔습니다. 온 우주 안팎에 계십니다. 또 내게와 네게 하나님은 언제나 계셨고 영원히 계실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과연 인생이 생각과 판단 여하를 떠나서 처음부터 영원히 스스로 창조와 섭리의 그 현장에 계셔왔습니다. 또 계실 것입니다. 자존, 선재, 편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자존, 선재, 편재의 영이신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 그것을 함께 묵상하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자존, 선재, 편재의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스스로 혼자 계시고 우리보다도 먼저 계셨고 어디에나 계신 그 하나님이 나의 목자세요. 나의 목자, 우리의 목자십니다. 우리의 목자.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다 저런 하나님이다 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어요. 물론 그것도 알아야겠지만 그 하나님께서 내게 또 우리에게 무엇을 하시느냐, 어떻게 하시느냐, 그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핵심입니다. 사람은 오감으로 사물을 인식합니다. 보고 듣고 느끼고 냄새 맡고 뭐 이런 오감. 그러나 제6의 감각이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육감이라고 하죠. 육감. 보고 듣고 느끼고 만진 게 아닌데 뭔가 일부 이렇게 여기 느껴져 오는 거예요.
그러나 성도는 그 모든 감각의 수준보다도 훨씬 더 높고 현실적인 감각의 수준으로 세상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을 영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모두 영감의 삶을 살아야 한다. 그런 거죠. <clears throat> 즉 영감의 삶이란 완전자 되신 하나님의 실제를 깨닫고, 하나님의 실제를 깨닫고 천지간의 절대 주재 되신 아버지 그 여호와를 깨닫고, 그 깨달음, 이걸 영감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에 대한 깨달음을 영감이라고 합니다. 그 영감으로, 즉 하나님에 대한 깨달음으로 살아라. 즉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게 영감의 삶입니다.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라. 그러니까 영감은 하나님에 대한 깨달음. 영감의 삶은 우리 안에 계시는 아버지 그 절대 주재자와 교통하며 이 안에 계신 하나님과 교통하라 이거예요. 성령이 이 안에 계시잖아요. 성령은 하나님의 영, 예수님의 영, 성령. 그러니까 이 교감을 하면서 그 절대 주재자와 교통하며 그 지시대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그 뜻을 따라서 영감으로, 우리는 영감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 즉 그 하나님에 대한 깨달음으로 세상을 사는 것, 그것이 영감의 삶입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여호와 곧 스스로 있는 자니라. 너희를 애굽의 고난과 고통에서 건져낼 목자니라. 애굽은 죄 많은 세상을 의미합니다. 죄 많은 세상. 그러니까 우리를 죄 많은 세상에서 건져내시겠다, 그런 말씀이에요. 이거는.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과 교통하며 영원까지 스스로 계실 여호와 곧 우리의 영으로 교제하는 절대자는 우리를 세상의 고난과 고통에서 건져내실 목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에서 구원해 주실 목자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렇습니다. 그 목자님은 성도들을 영감으로 살게 하시고 끝까지 천국으로 인도하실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목자 되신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기도 전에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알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머리카락까지도 헤아리고 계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지켜주신다, 그런 말씀 주신다. 과연 이 험한 인생의 광야에서 나를 아니시고 나보다 앞서 행하셔서 우리 대신 싸워주시는, 그래서 우리를 영감으로 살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은 의롭고 진실되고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참 좋으신 선한 목자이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모두 이 목자 되신 하나님과 영혼으로 교제하는 영감의 삶으로 이 세상을 과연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며 넉넉히 이기는 승리의 삶을 살 수 있기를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두 번째는 자존선재 편재의 하나님은 우리의 구주이십니다. 구원해 주시는 주님이시다. 그렇죠? 구원해 주시는 주님이시다. 그런 말입니다. 사람은 상호 의존적인 사회적 존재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그 누구로부터도 도움을 받지 않으시고 스스로 홀로 존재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왜냐? 하나님이 처음 계실 때는 아무것도 없었으니까요. 아무도 없었으니까요. 오히려 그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셨으니까 하나님은 정말 자주자족하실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 여호와, 그 스스로 계신 여호와 하나님, 그분은 사실은 스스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자존선재 편재하시고 또 전지전능 무한불변 자주자족하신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도대체 그 어떤 도움도 그 누구의 협조도 전혀 필요로 하지 않으십니다. 사람을 구원할 때에 하나님이 부르시면 사람이 달려가서 그 말씀을 순종하고 이 사람과 하나님이 협조해서 인생의 구원을 이룬다. 이런 의견이 있습니다. 이건 전혀 잘못된 의견이에요. 혹시 그런 얘기 듣거든 치워버리십시오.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은 천지의 주재시라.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을 힘입어 살고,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을 힘입어 살지. 우리가 하나님께 무슨 도움을 드려. 힘입어 살고 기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7장 28절이죠. 그렇게 자존선재 편재하시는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 모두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드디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자존, 선재, 편재의 하나님께서 인생으로 해결 불가능한 더러운 죄악들을, 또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들을 깨끗하고 겸손하고 경건하고 거룩한 새 사람으로 재창조해 주시는 구원입니다. 구원이 이런 거다 그런 뜻이에요. 깨끗하고 겸손하고 경건하고 거룩한 새 사람이 되는 것이 구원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아직 완전히 그렇게 깨끗하고 겸손하고 경건하고 거룩하다고 할 수 없지요. 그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신 그 말씀 순종하고 매일같이 닦으세요. 매일같이 닦고 깨끗해야 되니까 겸손하셔야 합니다. 겸손하셔야 합니다. 내가 나보다 무엇가 나도 한 가지는 낫다. 이런 생각으로 서로를 사랑하십시오. 겸손해요. 경건하고 나의 모든 걸 항상 하나님께 드리는 자세로 모든 순간을 살아라 이겁니다. 저 잘난 맛에 잘 사는 것 같지만 그거 아니에요. 모든 순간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 이게 경건이에요. 이게 경건이야. 뭐 조금 믿음 있는 사람 하는 게 경건이 아니고 그렇게 또 거룩한 새 사람. 거룩한은 뭐예요? 구별이죠. 첫째 개념이. 세상 사람과 구별되어 성스럽게, 하나님처럼 성스럽게 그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돼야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있어요. 물론 100% 다 못하더라도 조금씩밖에 나는 못 이뤘는데 그래도 좋습니다. 하나님은 엄청 사랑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차근차근 채워주십니다. 손잡아 이끌면서. 그렇게 사세요. 그게 구원입니다. 우리가 지금 구원을 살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자전, 선재, 편재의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죽을 만큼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재창조의 구주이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모두 구주 되신 우리 하나님을 절대 사랑하고 믿고 섬기고 동행하며 그러므로 항상 기뻐하고 그런 하나님이 나하고 같이 계시는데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하시면서 내 손목 잡고 가시는데 무슨 걱정이 있고 두려움이 있고 염려, 근심이 있을 수 있습니까? 그 말씀이 다 보장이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드릴 수 있기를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세 번째, 그 하나님은 우리의 보혜사이십니다. 보혜사, 은혜를 베푸시는 분, 그런 뜻이에요. 보혜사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다. 즉 중보도 해주시고 보호도 해주시고 위로도 해주시고 변호도 해주시는 주로 성령님, 예수님의 역할을 의미하는 게 보혜사. 인생은 불쌍합니다. 우리 인생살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서조차도 배신을 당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혼도 많이 하고 뭐 결혼도 하기 전에 헤어지기도 하고 열심히 사랑하다. 참 사람들 불쌍해요. 참으로 고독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지켜야 하니까 아주 고독한 인생들이.
그렇습니다. 광활한 우주에 홀로 앉아있는 우리는 고아입니다. 하나님을 믿기 전까지, 하나님이 이리 와 그러시기 전까지 우리 다 그랬어요. 저 바깥의 세상 사람들이 지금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도해야 돼요. 그 사람들 불쌍해서. 그 사람들이 고아요 고독한 인생들이기 때문에 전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로 데려와야 되죠. 나하고 형제가 돼야 되지. 정말 불쌍한 우리 개개인에게 진실된 관심을 갖고 돌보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런 보장이 없습니다. 이런 보장이 없어요. 완전한 보장이에요. 늘 함께 있으면서 너를 지켜주시고 또 내가 네게 허락한 것, 그 모든 복, 은혜 뭐 이런 것들을 다 이룰 때까지 내가 절대로 떠나지 않고 너를 지켜볼 거야. 완전한 거죠. 우리가 걱정 근심할 것이 없습니다. 두려워할 것도 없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항상 동행하시고 자전, 선재, 편재의 하나님이 미리 준비하시고 내게 필요한 것을 그렇게 해서 모든 것을 내게 주시고 지금도 우리 손을 잡고 계십니다. 여러분 제 손 꼭 잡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손을 잡고 중보 보호위로 변호하시는 그 보혜사의 사랑을 감사 찬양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자전, 선재, 편재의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 목자이십니다. 또 우리의 구주이십니다. 또 그 하나님은 우리의 보혜사이십니다. 이제 우리는 모두 그 하나님을 목숨 걸고 사랑하고 믿고 섬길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